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주대성초등학교 사서교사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학교도 못 나오고 많이 답답하죠? 선생님도 친구들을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동물 친구들이 소개해준다고 하니 함께 가볼까요? 생지야, 요즘 너 뭐해? 그냥 집에 있지 뭐. 학교 못 가니까 친구들도 못 만나고 너무 지루해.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재미있는 소식 하나 말해줄까? 사서 선생님이 온라인 도서관 행사를 준비했대. 건강과 관련된 책들을 읽고 책 읽는 모습 사진이나 독후감을 쓰면 계약하고 선물을 준대. 응? 학교를 못 가는데 그걸 어디에다가 내? 학교 홈페이지가 있잖아. 아, 그런 방법도 있네. 근데 나 글쓰기 잘 못해서 이런 거 맨날 안 뽑혀. 그냥 안 할래. 이건 잘하는 걸 뽑는 게 아니라 추첨하는 거래. 홈페이지에 있는 양식만 지켜서 제출하면 너도 될 수 있어. 진짜? 그럼 얼른 가서 참여해야지. 아참! 이건 한 사람당 책 읽는 사진 분야 하나, 독후감 분야 하나 참여할 수 있어. 그리고 기간은 4월 6일부터 17일까지. 자세한 사항은 클래스팅 안내문을 참고해봐. 그럼 많이 많이 참여해줘. 요즘 잘 지냈어? 아니, 요즘 엄마가 무슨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지 말라 그래서 맨날 집에만 있었어. 나도 마찬가지야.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끝날지 진짜 모르겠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게 뭔데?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나쁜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기침도 나고 열도 나서 우리가 지금 못 나가는 거야. 네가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내가 코로나 수칙을 알려줄게. 내 얘기를 한번 잘 들어봐. 1번. 마스크 착용하기. 집 밖으로 나갔다 오면 가장 중요한 건 마스크를 착용하는 거야. 두 번째 중요한 건 옷소매로 가리고 기침하기. 세 번째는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구석구석 손 씻기. 네 번째는 기침하는 환자 조심하기. 다섯 번째, 해외여행 갔다 오면 의료진에게 꼭 알리기. 생지야, 너도 잘 알았지? 응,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 잘 알았어. 만약에 다른 바이러스가 궁금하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봐.
이 책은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숨겨진 세계가 궁금하다면 이 책을 읽어보세요.